안녕하세요, 유튜브 구독자입니다. 심령상담소, 저도 별거 아니지만 궁금한 거 있어 상담 드려봅니다. 저는 초등학생 때 아주 키 큰 여자 형체를 본 것이 시작이었습니다. 긴 치맛자락이 거실 복도 지나서 문 밖으로 실내에서 밖으로 질질 끌려나가는 듯이요. 그 뒤로 첫 꿈을 꾸기 시작하는데 1인칭 시점이에요. 제 몸이 어디론가 이동을 하고 움직여요. 그리고 어느 장소에 도착하고 그 공간이 명확하게 보여요. 2주 뒤에 정확히 그 방향으로 위치를 봤던 그곳으로 이사를 가요. 이런 식으로 누군가와 말다툼을 하게 될 일, 집안에 안 좋은 일, 생길 것 같은 일, 회사 이직, 회사 이사와 같은 것들 꿈을 꿈에서 봐요. 그런데 이게 꿈을 꾸고 잊혀진 건지 뭔가 막는 건지 처음부터 내가 이 꿈을 꿨으니까 조심해야지 아니고 제가 평소처럼 행동하다가 뭔가 딱 상황이 딱 맞아떨어지면 트리거라고 해야 하나요? 그러면서 조각이 맞춰지듯이 내가 이런 말을 했었고 앞으로 내가 이렇게 대답을 했을 때 상대방은 이렇게 나왔었지 하면서 행동을 바꾸다든지 말의 선택지를 다른 것을 선택하던지 하게 되었어요. 좋은 일은 꾸지 않아요. 주로 나쁜 일들이나 큰 이슈가 될 것 같은 것만 골라서 꿔요. 잠시만요, 여러분들. 읽다 보니까 마지막까지 끝자락을 봤는데 미성년자인 것 같아요. 뭐 자각몽, 예지몽, 뭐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 이 어린 친구가 너무 의미를 많이 두고 있는 게 아닐까, 꿈에 대해. 근데 여기에 지금 계속 연연하다 보면은 진짜 선무당돼요. 제가 이거 늘 얘기하는 게 있어요. 안 좋은 꿈을 꾸고 이상한 꿈을 꾸고 그 일이 좀 일어났다라고 생각하는 거 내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. 내가 꿈을 꿨던 거랑 그리고 지금 일어나는 일이랑 의미를 부여하다 보면 퍼즐 맞추기예요. 진짜 예지몽이면 좋은 것도 꿔야죠. 안 좋은 기억만 꾸는 게 아니라. 저는 왜 이러는 걸까요? 상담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마지막에 남겼는데, 일단 제일 심플하게 설명을 하면 심리적인 거, 의미를 많이 부여하는 거, 그리고 내가 꿈을 꾼 것과 일어나는 일을 의미 부여를 하면서 맞춘다라고 보면 돼요. 오히려 꿈에 대한 거를 의미를 두지 마세요. 그게 제일 맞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이상한 게 아니라 처음부터 의미를 두다 보니까 의미가 계속 되는 거예요. 제가 딱 생략했던 이유가 다 비슷한 얘기여갖고.